안녕하세요. 방글쌤이에요. 오랜만에 의학용어 관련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시즌 일, 이로 이 년 동안 의학 드라마로 무척 인기 있었던 슬기로운 의사생활을 보셨나요? 저도 정말 재밌게 보았는데요. 제가 간호사로 병원에서 일하게 되면서 의학 드라마를 더 주의 깊게 보게 되더라고요. 혹시 제가 아는 내용이 나올까 싶어서 더 재밌게 보았는데요. 여러분들도 그 드라마를 보시면서 들리는 의학 용어는 어떤 게 있었나요? 물론 요즘 자막 처리가 잘 되어 있어서 드라마를 보는데 큰 문제는 없었을 텐데요. 이제는 여러분들이 실습을 나갈 때나 혹은 임상에서 일하시게 되면 꼭 알아야 하는 주제이기 때문에 이번 영상도 재밌고 알차게 봐주세요. 그럼 시작할게요. 우선 슬기로운 의사생활의 그 주인공들을 한번 만나보도록 할 건데요. 이 다섯 명의 공통점이 뭔지를 한번 이 영상을 보시면서 맞춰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첫 번째로 예, 양석형 그 교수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양석형은 그 추민하라고 하는 레지던트 의사와 함께 곰곰 커플로도 되게 유명했었잖아요. 이 양석형은 바로 산부인과 담당 의사였었죠. 여성의 생식 기능과 연관된 정상 생리 및 질병을 치료하는 곳이 바로 산부인과인데요. Obstetrics Gynecology라고 해서 대문자로 오비지와이라고 적고 있죠. 그 다음 제가 가장 좋아했던 그 캐릭터인 안정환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먼저 소아청소년과가 뭔지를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어, 대문자로 피이디라고 쓰지만 읽을 때는 페드라고 해, 하고 있고요. 이 full name으로 보시면 Pediatrics라고 해서 소아청소년과라고 하고 있죠. 이제는 소아과가 아닌 소아청소년과로 불리운다는 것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로 소아청소년 시기에 발생하는 궁금증과 질환에 대해서 상담 및 진단 치료하는 것이 바로 소아청소년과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안정환 교수의 그 담당과는 바로 소아외과였는데 이건 Pediatrics Surgery라고 해서 예, 소아외과라고 불리운답니다. 그 다음 그 익순과 준환의 커플을 많이 응원하는 분들도 많이 있었죠. 여기서 그 김준한 교수의 담당과는 바로 흉부외과였었죠. 예, 흉부외과는 씨에스라고 부르는데요. 바로 Cardiothoracic Surgery라고 해서 일의 강도가 높을 뿐만 아니라 난이도가 높은 수술이 많고요. 이 심장과 폐, 흉부를 다루는 수술을 담당하고 있답니다.
그 다음 그 슬기로운 의사생활의 그 홍일점인 전미도 교수 담당과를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예, 신경외과가 담당이었었고 이 신경외과는 neurosurgery라고 해서 엔에스라고 불리우는데요. 그 중추신경의 질환에 대한 수술적 치료를 하는 그 진료 분야인데요. 뇌 척수 및 척수를 지지하고 있는 그 척추에 발생하는 병을 예, 치료하는 진료과가 바로 신경외과라는 거죠. 마지막 편으로 해서 이 익준이와 그 채송화의 그 커플이 잘 이루어진 걸로 해서는 음, 해피엔딩으로 끝이 났었죠. 음, 여러분들도 저랑 같은 마음이었을 거예요. 그 다음 이 드라마에서 절대 빠져서는 안 되는 주인공 중에 하나인 이익준 교수의 그 담당과를 한번 볼 건데요. 이 이익준 교수는 간, 담관, 췌장 관련된 수술을 담당했던 교수인데요. 이걸 우리는 그냥 일반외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일반외과는 지에스라고 하고 General Surgery라고 불리우고 있고요. 수술 범위가 넓고 주로 식도, 위, 장 등의 그 소화기 계통의 외과 수술을 하는 경우를 우리가 일반외과라고 불리우고 있어요. 외과계 진료과 그 나머지를 한번 볼 건데요. 뼈와 인대, 관절 등 질환 및 외상으로 인한 손상에 대하여 진단과 치료 및 수술, 재활을 시행하는 것을 우리가 정형외과라고 하고 있고요. 오에스라고 불리고 있고, 몸에 나타난 선천적, 후천적 기형이나 변형을 원래의 모양대로 고치는 것을 우리가 성형외과라고 하는데요. 보통은 우리가 성형외과를 어떤 미용의 목적으로 많이 찾게 되는데 원래 병원에서는 이런 목적으로 해서 어, 수술을 하게 되는데요. 이 성형외과를 우리는 plastic surgery라고 해서 피에스라고 불리고 있답니다. 그러면 여러분 지금까지 이 다섯 명의 공통점이 뭔지를 찾아내셨나요? 한번 음, 보도록 할게요. 이 다섯 명 모두가 바로 그 수술을 하는 담당 부서를 맡았다는 거죠. 예, 바로 외과적인 그 수술을 목적으로 하는 진료과라는 거죠. 그래서 일반외과, 신경외과, 흉부외과 있었고, 그 다음에 산부인과도 예, 부인과 수술을 하게 되죠. 그 다음에 소아외과도 바로 그 소아를 대상으로 해서 수술을 하는 경우를 말하는 거였죠. 그래서 지금 이 다섯 명은 모두 다 그 수술을 담당하는 예, 부서였다는 거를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외과라고 하는 것은 수술적 치료를 목적으로 하는 분야의 의학을 우리가 외과라고 불리우고 surgery라고 말하고 있고요. 그 모든 외과의 그 약어를 보시면 뒷부분에 S로 해서 끝나고 있죠.
그리고 내과에 대해서 한번 보자면 이 내과는 Internal Medicine이라고 해서 아이엠이라고 약어를 쓰고 있고요. 내장의 원인이 있는 질환을 다루는 임상의학을 우리는 내과라고 불리고 있어요. 그 다음부터는 내과계 진료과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내과계 진료과 그 의학용어로 그 첫 번째로 소화기 내과와 혈액종양내과에 대해서 한번 볼 건데요. 이 소화기 내과는 그 소화관에 발생하는 질환 및 그 다음에 간 담낭을 포함한 담도계나 아니면 췌장 등의 이상에 대한 그 진단 및 치료를 하는 그 과가 바로 소화기 내과인데요. Gastroenterology Medicine이라고 해서 지아이라고 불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각종 암성 종양의 그 진단과 치료를 목적으로 하는 부서는 바로 Hemato-Oncology Medicine이라고 해서 혈액종양내과라고 불리우고 에이치오라고 적고 있죠. 그 다음 또 이어서 보도록 할게요. 호흡기 내과와 심장내과에 대해서 볼 건데요. 호흡기계를 구성하고 있는 그 장기인 기관지나 아니면 그 폐 그리고 흉막계 그 질환들을 치료하는 곳이 바로 호흡기 내과인데요. 예, Pulmonology Medicine이라고 해서 피엠이라고 적고 있고요. 심장내과는 Cardiovascular Medicine이라고 해서 그 심장 및 혈관 질환 환자들에게 진료하는 곳이 바로 심장내과인데 씨브이라고 예, 약어를 쓰고 있어요. 그 다음 또 이어서 보도록 할게요. 신장 및 요로계 질환의 그 진단과 치료를 목적으로 하는 그 과는 바로 신장내과인데요. 예, Nephrology Medicine이라고 해서 엔이라고 적고 있고요. 내분비내과는 그 호르몬의 이상에 의해서 생기는 각종 질병들을 진단하고 치료하는 부서인데요. Endocrinology Medicine이라고 해서 이엠디라고 적고 있죠. 그 다음 자가면역에 의해서 인체에 발생하는 질환을 치료하는 것이 바로 류마티스 내과인데요. 예, Rheumatology Medicine이라고 해서 알티라고 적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감염 질환을 다루고 있는 예, 그 부서가 바로 감염내과인데요. Infectious Disease Medicine이라고 해서 아이에프라고 적고 있어요. 그 다음 보도록 할게요. 가정의학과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집 앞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건 나이, 성별, 질병에 관계없이 그 전 연령에 걸쳐서 환자와 그 가족에게 개별적이고 지속적이며 포괄적인 의료를 제공하는 곳이 바로 가정의학과인데요. Family Medicine이라고 해서 에프엠이라고 적고 있고요. 신경과는 Neurology라고 해서 엔알이라고 적고 있고요. 뇌와 신경계의 그 기질적 이상으로 발생하는 질환의 진단과 내과적인 치료를 하는 예, 과라고 보시면 되겠죠.
내과, 외과계가 아닌 다른 진료과에 대한 의학 용어에 대해서 한번 보자면 정신건강의학과에 대해서 보자면 psychiatry라고 해서 예, 요즘은 이제 신경정신과라고 불리우지 않고 예, 바뀌었어요. 예, 정신건강의학과라고 해서 불리우는데 neuropsychiatry라고 해서 엔피라고 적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응급의학과는 emergency medicine이라고 해서 이엠이라고 적고 있고, 마취과는 anesthesiology라고 해서 에이엔이라고 적고 있고요. 영상의학과는 radiology라고 해서 알디라고 적고 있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 이비인후과는 ear, nose, throat을 줄여서 이엔티라고 적고 있고, 안과는 ophthalmology라고 해서 오피에이치라고 적고 있고요. 치과는 dentistry라고 해서 디엔티라고 적고 있고, 피부과는 dermatology라고 해서 디이알이라고 적고 있어요. 비뇨기과는 urology라고 해서 유알오라고 적고 있고요. 재활의학과는 rehabilitation medicine이라고 해서 알엠이라고 적고 있답니다. 지금까지 배웠던 그 진료과 의학 용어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병원 실습에 나갔을 때 거기 병원에 있던 간호사 선생님들이 여러분들한테 뭐 약어를 쓰게 됐을 때 여러분들이 얼마큼 이해하고 있는지를 한번 예시를 들어볼 테니 한번 잘 해석해. 첫 번째, 오백십삼 호에 오늘 엔알 환자 admission 예정이니 bed making 해두었습니다. 라고 했다면 어떻게 해석하면 될까요? 오백십삼 호에 오늘 엔알은 바로 신경과를 말하는 거였죠. 그래서 오늘 신경과 환자 admission 예정이니, 그래서 admission은 입원이라고 했었죠. 그래서 입원 예정이니 bed making 해두었습니다. 바로 bed making이 바로 침상 정리를 말하는 거였죠. 그래서 어떻게 해석하시면 될까요? 오백십삼 호에 오늘 신경과 환자 입원 예정이니 침상 정리해 두었습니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 두 번째 한번 보도록 할게요. 방글 환자분 지아이에서 지에스로 transfer 되었습니다. 이건 방글 환자분 지아이는 소화기내과를 말하는 거였죠. 그리고 지에스는 일반외과를 말하는 거였죠. 그리고 transfer는 네, 전과를 말하는 거였죠. 그래서 방글 환자분 소화기내과에서 일반외과로 전과되었습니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 한번 또 보도록 할게요. 세 번째, 방글 환자분 discharge 후에 엔피 오피디로 follow-up 하나요? 이건 방글 환자분 discharge가 퇴원이란 말이었죠. 그 다음에 엔피는 예, 정신건강의학과였죠. 그 다음에 오피디는 외래를 말하는 거였죠. 그리고 follow-up은 추적 관찰을 하는 거를 말하는 거였잖아요. 그래서 해석을 해보자면 방글 환자분 퇴원 후 정신건강의학과 외래로 예, 다시 방문해야 하나요? 라고 해서 해석하시면 되겠죠. 예전에 배웠던 의학 용어를 좀 포함을 해서 어, 올려드렸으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이제까지 배웠던 내용을 한번 여러분들이 눈으로 보시면서 한번 적어 보셨으면 좋겠는데요. 지에스부터 마지막 알엠까지 한번 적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적어 보세요. 다 적어 보셨나요? 네, 여러분들이 쓴 게 맞는지 다시 한번 좀 확인해 보세요. 이 내용은 여러분들이 꼭 외우셔야 되는 진료과 내용이기 때문에 캡처를 하시던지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수시로 이 영상 보시면서 잘 이해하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진료과 의학 용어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지금처럼 좋은 영상 가지고 돌아올게요. 오늘도 공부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어요. 실습하시면서 그리고 임상에서 일하시면서 많은 도움되는 영상 올려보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